지난번 베를린 기자 간담회에서 조선일보와 동아일보를 역사의 반역자라고 비난했습니다. 두 신문은 국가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훨씬 더 많은데 권력의 눈에 거슬린다고 해서 역사의 반역자라고 매도해도 괜찮습니까? 이거 실화입니까? 의도된 발언입니까?
예, 권력이 눈에 거슬린다고 해서 한 발언이 아니고 평소 제가 느끼던 소회를 얘기한 것입니다.
그날 술이 좀 많이 취하셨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조선과 동아는 시대에 뒤떨어졌다, 까불지 말라는 등 총리로서 술 마시지 않고 이런 말을 어떻게 합니까? 이건 적절하지도 않고 또 총리로서 자질이 의심스러운 발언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왜 그랬습니까? 숨은 배경을 솔직하게 한번 털어보시죠.
조선일보, 동아일보는 예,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에 바로 천구백칠십사 년 유신 긴급조치 때 자유언론을 주장하던 수많은 기자들을 그 집단 해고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아마 그 다시 복직한 사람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그 유신 타파를 위해서 온 국민이 그렇게 그, 저, 그 염원하고 있을 때 자유언론 주장하던 분들을 해고를 해서 삼십 년 동안 아직 복직을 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복직을 안 시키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점들이 종합적으로 볼 때
짧게 답변하세요. 그런 거는 이미 다 아는 얘기 아니지 않습니까? 짧게 딱딱 끊어서 중요한 얘기만 해 주십시오.
그런 그 시대에 반하는, 역사에 반하는 행위를 하고도 그것을 철회하고 다시 회복시키지 않는 것은 역사에 대한 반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물론 동아와 조선이 그런 한때 잘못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국가 발전에 기여한 공로는 그것의 수백 배가 됩니다. 총리 분명히 알고 얘기를 하셔야지 사람도 어디 하나 잘못한 거 그것만 가지고 백 퍼센트 너 잘못했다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사회 체제도 정부도 신문도 정당도 다 그렇게 흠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너무 그렇게 심소봉대해서 하나만 갖고 그 신문을 매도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또 총리는 한나라당이 집권하면은 역사는 퇴보한다. 이 오만하고 독선적인 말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당신 총리 맞습니까? 정말로? 어? 어떠세요?
제가 정색, 정색을 한 말이 아니고 그 가볍게 한 말인데 정색을 하고 질의를,
가볍게 한 말이라도 기자 간담회에서 이런 말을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총리가 할 수 있는 말입니까?
정색을 하고 질의를 하신다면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예,
사과, 사과하시겠어요? 어때요?
그 한나라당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국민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지하실에서 차떼기를 하고 고속도로에서 수백억을 들여온 정권이 아닙니까? 그런 정당이 어떻게 그 좋은 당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총리, 총리, 그래서 얘기하잖아요. 흠집이 없는 사람이 없고 흠없는 정부, 정당이 없다고 내가 말씀드리잖아요. 어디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냐 이 말이에요.
제가 말씀드린 게 사실입니다.
사실이라고?
차떼기를 안 했습니까? 그러면은
그래서 흠은 이만큼 있고 잘한 건 이렇게 많은데 그 작은 부분을 갖고 전체를 평가하지 말라는 얘기 아닙니까?
작은 부분이 아니고 이 자리에 봐서, 이 자리에서 바로 한나라당은 국회의원들이 다수의 위력으로 다른 의원들의 투표를 방해하면서 대통령을 탄핵해서 헌법재판소에 회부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어떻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총리, 총리 보시오. 그것 또한 한나라당의 잘못된 그늘진 부분의 하나 아닙니까? 잘한 부분도 있는데 해필이면 그것만 집어냅니까? 어떻게? 어? 참 총리 답답하시고 편협하고 속이 요만큼 좁은 분이시네. 예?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총리께서 이런 정당을 함부로 얘기한다면은 총리의 입장에서 제일 야당을 그렇게 폄하하고 비난하면은 총리 자격 없잖아요. 예? 그래서 오히려 헌법 체제에 도전하는 노 대통령과 대통령에게 맹목적으로 충성하는 이해찬 총리가 역사를 퇴보시키는 진짜 장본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총리 생각 어때요?
의원님은 그렇게 뭐 생각하실 건 자유입니다. 그러나 국민들이 판단할 사안입니다.
좋습니다. 됐습니다. 조선동아일보와 한나라당에 대한 망언에 대해서 총리는 어떤 책임을 지겠습니까? 어떤 생각을 갖고 있습니까? 책임질 없어요.
제가 책임질 사안은 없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끝까지 한번 해보자 이 말씀입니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린 바가 없습니다.
누구 말씀대로 그래 한번 해보겠습니까? 예? 언론사에 대해서 품위 유지를 못했고 국정의 한쪽 축인 제일 야당을 작심하고 부정하고 말았으니까 깨끗이 그 직에서 물러나는 것이 타당해요. 총리 그만두십시오. 어때요? 생각이 어때요?
의원님의 주장에 의해서 제가 거취를 결정할 사람이 아닙니다.
아, 막 가자네. 막 가자고 그러시니 할 수 없네요. 두고 보십시다. 총리의 언론기관 망언과 열린우리당이 국회에 제출한 신문법안은 언론사를 장악하기 위한 고도의 기획의도가 엿보입니다. 세계 어느 곳에서도 신문시장 점유율을 제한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자유민주 체제 아래서 정부를 비판한다고 조선동아에 대해서 언론 탄압을 이런 식으로 노골적으로 해도 되는 겁니까? 미디어 포커스, 시사투나잇, 한국사회를 말한다, 인물현대사 등 프로그램을 통하여 직간접적으로 조선동아 죽이기와 편향된 정치 이념교육을 자행하고 있는 케이비에스 등 방송 매체에 대해서도 시청률 제한을 할 의향은 없습니까? 신문을 그렇게 하듯이. 총리 어때요?
예, 의원님은 오랫동안 언론에 종사해서 잘 아시는 것처럼 이 방송은 신문하고 달리 한정된 전파를 이용하, 이용하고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해서 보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공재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시청자가 알아서 시간대별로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지 정부가 시청을 통제할 수 있는 아무런 수단을 갖고 있지가 않습니다.
통일부 장관 나오십시오. 고맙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유신 타파를 위해서 온 국민이 그렇게 그, 그 염원하고 있을 때 자유언론 주장하던 분들을 해고를 해서 삼십 년 동안 아직 복직을 시키고 있지 않습니다. 복직을 안 시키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점들이 종합적으로 볼 때
짧게 답변하세요. 그런 거는 이미 다 아는 얘기 아니지 않습니까? 짧게 딱딱 끊어서 중요한 얘기만 해 주십시오.
그런 그 시대에 반하는, 역사에 반하는 행위를 하고도 그것을 철회하고 다시 회복시키지 않는 것은 역사에 대한 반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물론 동아와 조선이 그런 한때 잘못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국가 발전에 기여한 공로는 그것의 수백 배가 됩니다. 총리 분명히 알고 얘기를 하셔야지, 사람도 어디 하나 잘못한 거 그것만 가지고 백 퍼센트 너 잘못했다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사회 체제도 정부도 신문도 정당도 다 그렇게 흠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너무 그렇게 심소봉대해서 하나만 갖고 그 신문을 매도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또 총리는 한나라당이 집권하면은 역사는 퇴보한다. 이 오만하고 독선적인 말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당신 총리 맞습니까? 정말로? 지난번 베를린 기자 간담회에서 조선일보와 동아일보를 역사의 반역자라고 비난했습니다. 두 신문은 국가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훨씬 더 많은데 권력의 눈에 거슬린다고 해서 역사의 반역자라고 매도해도 괜찮습니까? 이거 실의입니까? 의도된 발언입니까?
예, 권력의 눈에 거슬린다고 해서 한 발언이 아니고 평소 제가 느끼던 소회를 얘기한 것입니다.
그날 술이 좀 많이 취하셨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조선과 동아는 시대에 뒤떨어졌다, 까불지 말라는 등 총리로서 술 마시지 않고 이런 말을 어떻게 합니까? 이건 적절하지도 않고 또 총리로서 자질이 의심스러운 발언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왜 그랬습니까? 숨은 배경을 솔직하게 한번 털어보시죠.
조선일보, 동아일보는 예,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에 바로 천구백칠십사 년 유신 긴급조치 때 자유언론을 주장하던 수많은 기자들을 그 집단 해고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아마 그 다시 복직한 사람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그
어? 어떠세요?
제가 정색, 정색을 한 말이 아니고 그 가볍게 한 말인데 정색을 하고 질의를,
가볍게 한 말이라도 기자 간담회에서 이런 말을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총리가 할 수 있는 말입니까, 이게?
정색을 하고 질의를 하신다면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사과, 사과하시겠어요?
예,
어때요?
그 한나라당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국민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지하실에서 차떼기를 하고 고속도로에서 수백억을 들여온 정권이 아닙니까? 그런 정당이 어떻게 그 좋은 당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총리, 총리, 그래서 얘기하잖아요. 흠집이 없는 사람이 없고, 흠없는 정부, 정당이 없다고 내가 말씀드리잖아요. 어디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냐, 이 말이에요.
제가 말씀드린 게 사실입니다.
사실이라고?
차떼기를 안 했습니까, 그러면은?
그래서 흠은 이만큼 있고 잘한 건 이렇게 많은데 그 작은 부분을 갖고 전체를 평가하지 말라는 얘기 아닙니까?
작은 부분이 아니고 이 자리에 봐서, 이 자리에서 바로 한나라당은 국회의원들이 다수의 위력으로 다른 의원들의 투표를 방해하면서 대통령을 탄핵해서 헌법재판소에 회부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어떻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총리, 총리 보시오. 그것 또한 한나라당의 잘못된 그늘진 부분의 하나 아닙니까? 잘한 부분도 있는데 해필이면 그것만 집어냅니까? 어떻게? 어? 참 총리 답답하시고 편협하고 속이 요만큼 좁은 분이시네. 예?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총리께서 이런 정당을 함부로 얘기한다면은 총리의 입장에서 제일 야당을 그렇게 폄하하고 비난하면은 총리 자격 없잖아요. 예? 그래서 오히려 헌법체제에 도전하는 노 대통령과 대통령에게 맹목적으로 충성하는 이해찬 총리가 역사를 퇴보시키는 진짜 장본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총리 생각 어때요?
의원님은 그렇게 뭐 생각하실 건 자유입니다. 그러나 국민들이 판단할 사안입니다.
좋습니다. 됐습니다. 조선동아일보와 한나라당에 대한 망언에 대해서 총리는 어떤 책임을 지겠습니까? 어떤 생각을 갖고 있습니까? 책임질 없어요.
제가 책임질 사안은 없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끝까지 한번 해보자 이 말씀입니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린 바가 없습니다.
누구 말씀대로 그래 한번 해보겠습니까? 예? 언론사에 대해서 품위 유지를 못했고 국정의 한쪽 축인 제일 야당을 작심하고 부정하고 말았으니까 깨끗이 그 직에서 물러나는 것이 타당해요. 총리, 그만두십시오. 어때요? 생각이 어때요?
의원님의 주장에 의해서 제가 거취를 결정할 사람이 아닙니다.
아, 막 가자네. 막 가자고 그러시니 할 수 없네요. 두고 보십시다. 총리의 언론기관 망언과 열린우리당이 국회에 제출한 신문법안은 언론사를 장악하기 위한 고도의 기획의도가 엿보입니다. 세계 어느 곳에서도 신문시장 점유율을 제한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자유민주 체제 아래서 정부를 비판한다고 조선 동아에 대해서 언론 탄압을 이런 식으로 노골적으로 해도 되는 겁니까? 미디어 포커스, 시사투나잇, 한국사회를 말한다, 인물현대사 등 프로그램을 통하여 직간접적으로 조선동아 죽이기와 편향된 정치 이념교육을 자행하고 있는 케이비에스 등 방송 매체에 대해서도 시청률 제한을 할 의향은 없습니까? 신문을 그렇게 하듯이. 총리 어때요?
예, 의원님은 오랫동안 언론에 종사해서 잘 아시는 것처럼 이 방송은 신문하고 달리 한정된 전파를 이용하고